가격이 움직이는 진짜 이유를 파헤쳐보는 주가 왜 이래 시간입니다. 오늘은 반도체 애널리스트이신 이주완 박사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미국 관세의 큰 틀은 합의가 됐지만 아직 반도체 분야의 품목별 관세, 이건 발표가 안 됐다고 들었습니다. 반도체 관세 어떤 부분이 쟁점이 되고 있나요?
예상컨대 팔월 중이라고 일단 예고는 돼 있는 상황이고요.
네.
어, 지금 최근에 일단 상황을 보면은 이제 한미 협상이 완료가 됐지 않습니까? 일차적으로 상호 관세 부분은 협상이 됐는데 그 후에 이제 멘트를 들어, 백악관 멘트를 들어보면 반도체 품목 관세가 발효되더라도 지금 한국 같은 경우는 최혜국 대우를 해주겠다.
네.
그 얘기인즉슨 얼마 될지 모르겠지만 전 세계 국가들 중에 가장 낮은 수준이 될 것이다 인데, 궁금한 거는 그게 지금 상호관세 십오 퍼센트 안에 포함되는 그 미만일지 추가되는 플러스 알파의 관세가 붙게 될지 이 부분이 하나의 우리들의 관심사인 것 같고요.
음. 네. 음. 예. 네.
그런데 사실은 이제 한국의 입장에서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반도체라는 대상을 선정할 때 과연 반도체 칩 형태의 반도체만을 대상으로 할 건지, 아니면 반도체가 메인으로 들어가는 중간재 부품까지 포함을 할지, 심지어는 철강까지, 철강을 완제품에까지도 지금 비율을 따져가지고 지금 관세 부과되고 있잖아요.
네. 예. 아. 네.
심지어 뭐 냉장고, 자동차까지. 그런 식으로 사실은 반도체가 들어가는 모든 제품의 비율을 따져가지고 관세가 매겨질지 이게 지금 확실치가 않아서, 만약에 첫 번째 케이스, 그러니까 가장 우리로, 우리로서는 좋은 시-, 그 시나리오라고 할 수 있는 그냥 반도체 칩 자체만 붙는 거라고 하면 결국엔 한국에서 미국으로 직수출되는 제품에 대한 관세인 거니까, 한국에서 반도체를 많이 수출하죠.
네. 음. 예.
전체 품목 중에 일 위 품목이니까. 하지만 미국으로 가는 거는 일 퍼센트가 채 안 되고 작년보다 올해 상반기에 좀 더 낮아졌어요, 의존도가.
네.
그 얘기인즉슨 반도체 칩에만 붙는다. 우리가 그냥 무역 코드로 하면 에이치에스 팔오사이 번이 되는데 팔오사이와 그 하위에 있는 모든 분류에 부과가 된다고 하면 한국 거의 타격이 없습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문제는 그 두 번째 케이스, 뭐 가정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 반도체가 메인이 되는, 예를 들어서 메모리 모듈이 됐다든지 아니면 뭐 중간 제품의 어떤 형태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예.
그런 제품까지도 대상이라고 하면 조금 더 영향이 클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우리 입장에서는 또, 또 초미의 관심사가 관세라는 게 어떻게 보면 상대평가이기 때문에요.
그렇죠.
대만과 미국의 반도체 분야의 관세 협상은 어떻게 될지 이것도 다들 관심을 두고 있는 상황인데 분위기 어떻습니까?
그 부분이 지금 대만 같은 경우는 한국보다는 조금 현재로, 현 상황에서는 약간 불리한 상황에 있는 것 같긴 하죠.
어, 그래요.
왜냐하면 한국은 적극적인 양자 회담을 통해서 십오 퍼센트를 일단 받아냈고 상하이 관세를, 대만은 그런 과정이 없는 상태에서 일괄적으로 부과가 되면서 이십 퍼센트가 부과가 된 상황이고요.
예. 예.
뭐 최근에 이제 언론 종합해 보면은 저, 대만 정부에서는 협상을 진행하고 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조금이라도 더 일 퍼센트 포인트라도 낮추기 위한 협상 중인 것 같은데, 지금 우리가 대만하고 경쟁 관계여서 대만의 관세가 중요하다기보다는 지금 자, 미국으로 칩 형태로 바로 가는 반도체는 거의 없다.
네.
그런데 중국이나 대만을 경유해서 약간의 가공을 거쳐서 미국을 하는 건 굉장히 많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엔 대만에 부과되는 관세, 중국에 부과되는 관세가 우리의 반도체 산업에 미치는 영향이 훨씬 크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양국에 대한 관세율이 지금 우리로서는 굉장히 관심사입니다.
네. 사실 우리 입장에서도 에이치비엠을 비롯해서 적지 않은 반도체를 대만에 우리도 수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에이치비엠은 거의 전량 대만으로 갑니다.
예.
왜냐하면 티에스엠씨에서 최종 조립을 하니까요.
그렇죠. 그러면 사실 미국이 관세를 부과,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부과하는 것보다 우린 대만에게 보내니까 우린 그냥 아무 영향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영향이 진짜 없는 겁니까?
그러니까 아까 시나리오 일, 칩 형태만 한다고 하면 거의 영향이 없는 게 맞고, 그런데 이제 반도체가 메인으로 돼 있는 제품, 중간 제품은까지 대상에 포함된다고 하면 이제 메모리 모듈이라는 게 있어요.
음. 예. 네.
메모리 모듈의 미국 수출이 아마 국가별 순위 거의 일 위에 달할 정도로 금액이 크거든요. 근데 이 부분도 사실 함정은 좀 있는 게 메모리 모듈 업체들이 삼성 하이닉스가 아니에요.
네.
일부는 판매하지만 주로 외국 업체들로 메모리 모듈 전문 제조업체가 있어서 이 기업들이 한국에서 조립을 해서 미국으로 수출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메모리가 한국산이라는 보장은 없는 거예요.
예. 아. 예.
중국산일 수도 있고 마이크론 걸 사서 쓸 수도 있고 일부는 한국산도 있을 수 있어서 과연 여기에 부과가 됐을 때 한국 반도체 제조업이 타격을 받을 것이냐도 사실은 좀 question인 거죠.
예. 음.
국가경제 차원에서는 수출에 영향을 받죠. 품목에 대해인데, 그렇지만 이게 한국 기업들이 전량 거기 들어가는 건 아니다라는 것도 좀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고, 근데 하나 우려되는 거는 만약에 칩을 떠나서 모듈까지도 확장됐을 경우에 관세가 많아지면 미국 업체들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철수할 수가 있는 거죠.
예. 네. 네.
미국에서 그냥 조립해가지고 팔겠다? 왜냐하면 칩에 대한 관세가 더 만약 싸다면, 아니면 미국에서 자체적으로 또한 생산되는 칩들도 있으니까, 일부는 마이크론이 있으니까요.
네. 음, 그렇네요.
그런 부분들이 또한 우리가 전체 국가 경제로 봤을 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하나 요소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이번 반도체 협상이 어찌 보면 반도체를 중심으로 한 전체 가치사슬, value chain이 어느 나라에서 얼마만큼 공정이 이루어지는지 이걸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관건이 될 수도 있겠군요.
그러니까 전기차도 사실은 value chain에서 민감한 부분들이, 자, 양극재, 음극재를 원산지 기준으로 할 거냐, 거기에 들어가는 더 원자재까지도 뭐 중국산에 들어가면은 혜택이 없어질 거냐, 아니면 뭐 미국에서 조립되는 모든 비율이 뭐 칠십 퍼센트 이상이어야지 혜택을 받을 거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민감하잖아요.
예. 네. 예.
이제 반도체 같은 경우도 전체 최종 제품이 이제 미국에 들어가는데 이 중에서 예를 들어 뭐 오십 퍼센트 이상은 미국에서 조달이 됐다고 하면 관세가 무관세다, 이런 식으로 될 가능성도 있는 거고, 뭐 아니면은 미국에서 최종 제품이 일단 만들어지면 무조건 미국산으로 해주겠다, 그런 것들이 지금 아직까지는 디테일한 부분들은 전혀 나온 게 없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조만간 나올 것 같아서 그게 구체화되고 관세율이 나오고 하고 되면 제가 다시 한번 출연해서 확실하게 우리에게 미칠 수 있는 영향 정도를 좀 판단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예. 음. 나온 게 없군요. 예. 예. 네, 그것도 진짜 꼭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 우리나라의 반도체 큰 공장들이 중국에 많다고 들었는데, 그럼 주-, 우리나라 기업들의 중국 내에 있는 공장에서 생산되는 거, 이거에 대해서도 가이드라인이 뭐 나온 게 있나요?
지금 현재 중국은 협상을 계속 중이고 뭐 삼 개월 유예기간을 뒀지만 어쨌든 일 분기에 부여가 된 거니까 말도 안 되는 백몇십 퍼센트를 제외하면 한 지금 삼십사 퍼센트 요 정도인데 삼십사, 삼십팔 요 정도인데 어쨌든 한국에서 가는 것보다는 훨씬 높은 관세율이긴 하죠.
네. 음.
그런데 아마도 미, 중국의 한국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공장을 지은 이유는 중국에 있는 고객들한테 납품하기 위한 목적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일 거라 보고 있어서 그거는 결국 미국으로 갈 가능성은 많지 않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서요.
네. 음. 예. 음.
그래서 중국에 있는 공장의 문제는 미국으로 하는 관세가 문제가 아니라 중국의 자체 로컬 기업들이 점차 영향이 커지고 있으니 중국 고객들이 아 우리 좀 싼 중국산 쓸게라고 했을 때 기껏 공장을 지어놓고 투자를 많이 했는데 여기에 수요가 줄어들기 시작하면 이 공장을 어떻게 운영해야 되지?
네. 예.
계속 돌려야 되느냐?
그렇네요. 예.
이런 고민들이 우리한테는 좀 문제입니다.
아, 이해했습니다. 자, 이렇게 관세도 머리 아픈 일인데 그나마 다행인 것은 삼성전자가 최근에 테슬라로부터 대규모 파운드리 수주 계약을 체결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렇죠. 예.
단일 계약건으로 역, 역대 최대 규모라고 들었는데요. 그 계약을 우리가 어떤 흐름으로 이해하면 좋을까요?
좋은 소식이 하나가 있고 안 좋은 소식이 하나가 있습니다.
어, 그래요.
어떤 걸 먼저 말씀드릴까요?
좋은 거부터 듣겠습니다.
<laughs> 좋은 거는 지금 티에스엠씨가 아시다시피 파운드리 일 위 업체고 여기는 사실은 없어서 못 만들어요.
<laughs> 예.
공장이 없어서 못 만든 정도로 수주 물량이 몰려있기 때문에 인텔이 됐던 삼성전자가 됐던 티에스엠씨와 비슷한 수준의 퀄리티 제품, 비슷한 수율의 제품들을 양산해 줄 수 있는 곳이 누군가 등장만 하면 잠재적인 고객은 지금 무궁무진합니다.
네. 네.
제가 볼 때 이 년 안에 시장 점유율 이십 퍼센트도 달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삼성전자 지금 테슬라 물량을 성공적으로 납품에 성공하고 입소문이 나면 과거에 한 십구 퍼센트가 넘었던 적이 일시적으로 있거든요.
예.
이천십구 년도에 그때 수준을 다시 회복할 수 있다는 가능성은 열려있다.
예. 예.
이게 좋은 소식인데요. 하나 이제 사실은 뭐 나쁜 소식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저희들이 좀 정확하게 냉철하게 보면은 팔, 이십삼조 원 정도 규모가 팔 년에 걸쳐 발생하는 수주예요.
예.
그 얘기는 연간 삼조 원이 조금 안 되는 수준.
그렇죠.
연간 삼조 원인데 그러면은 삼성전자 파운드리 적자 상태다.
예.
그러면은 연간 매출은 삼조 원이 증가하지만 이익은 증가할 거냐?
음.
적자라고 봐야죠. 다시 말하면 적자가 확대되는 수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특히나도 지금 테슬라에 납품하는 거는 미국에 있는 테네시에서 지금 새로운 공장에서 생산하겠다는 건데, 미국에 있는 공장은 한국과 비교가 안 되게 제조원가가 높습니다.
아. 예. 네. 아.
심지어 티에스엠씨가 지난 일 분기 회사 전사적 영업이익률이 육십 퍼센트가 넘었는데 미국 공장이 적자였어요.
네. 아, 티에스엠씨도요?
그 얘기는 제조원가가 일 점 육 배, 일 점 칠 배 이상 된다는 얘기라서 삼성전자는 지금 평택 공장도 적자인데 미국 공장은 흑자가 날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실적에는 보탬이 되기보다는 마이너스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그러면 이 계약을 체결한 건 어떻게 보면 레퍼런스 쌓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지금 떠나간 고객들을 다시 삼성전자 어떻게든지 다시 유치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테슬라 건으로 돈을 벌겠다기보다는 이거를 성공적으로 우리가 수행해내면 과거 떠났던 고객들을 다시 유치할 수 있다라는 게 아마도 노림수일 것 같습니다.
어. 예. 예.
이게 이제 좋은 소식이기도 한 거죠.
네. 근데 또 특이한 점은요. 테슬라랑 계약을 체결했다고 해서 그 공장이 전 이미 다 완공돼서 가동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게 아니죠. 예.
공장도 이제 지어야 되고 또 일론 머스크 말을 들어봤더니 내가 그 공장 짓는 데부터 관여하기 시작해서 하나하나 다 보겠다라고 하는 거니 이거는 어찌 보면 아직 없는 물건을 계약을 한 것이니 이건 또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근데 그 파운드리 특성이 그렇습니다.
어.
티에스엠씨도 물량을 한번 삼 년치를 미리 수주해놓고 공장을 짓습니다.
예.
그게 맞는 거죠.
네.
파운드리는 공장 지어놓고 그때부터 수주를 하겠다고 하면 그냥 적자가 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래서 현 공장을 백 퍼센트 가동해도 생산을 못할 만큼 물량 수주했을 때 새로운 공장 짓는 게 맞고, 그런 면에 있어서 삼성전자 미국에 뭐 엄청난 투자를 하겠다고 발표를 하고 보조금을 받, 받기로 약속을 했는데 아직 못 받았지만 그거는 사실은 조금 투자하는 과한 감이 있는 거죠.
예. 네. 예.
왜냐하면 그만큼 수주를 한 게 없거든요.
음. 예, 예.
현재로서는. 그런 의미로 좀 미국 공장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많은 변화들이 이제 반도체 산업 분야에서 일어나고 있는 가운데 우리가 또 주목해야 될 부분이 미국이 자체적인 자국의 반도체 기업을 자꾸 육성하려는 움직임이 많아요. 그런 과정에서 HBM 분야에서도 이 위로 올라선 마이크론, 이 마이크론에 대한 어떤 뭐 시장 점유율 확대, 이것도 우리가 우려해야 될 수준까지 된 겁니까?
어, 사실은 마이크론은 삼성전자, 하이닉스보다는 조금 어, 모든 면에서 양산 능력이나 기술력이 조금 뒤처졌다고 우리가 늘 생각을 해왔고, 만년 삼 위라는 꼬리표가 달고 있었던 그런 기업이었는데 올해 작년부터 삼성전자 주춤하고 있었잖아요.
네. 예. 예.
에이치비엠뿐만 아니라 디램 전반적으로도 파운더리도 그렇고 그 사이에 마이크론이 굉장히 기술력을 확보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론이 올해 보면은 엔비디아의 사실은 에이비, 에이아이뿐만 아니라 거의 고성능 그래픽 칩세트에 보면은 마이크론 물량들이 상당히 많은 부분들이 들어가기로 되어 있었고, 그 다음에 에이치비엠도 하이닉스 거 다음으로 많은 물량을 지금 마이크론에 수주가 돼 있는 상태이고요.
예.
삼성전자는 아직까지도 고성능 에이치비엠에 대한 엔비디아 퀄 테스트가 통과했다는 얘기를 아직 우리가 못 듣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게 시장 점유율에서 바로 반영이 되더라고요.
예.
작년 말 기준으로 하이닉스가 오십오 퍼센트 정도였는데 올해는 육십이 퍼센트까지 더 높아졌고, 삼성전자는 한 사십 퍼센트였는데 십칠 퍼센트로 뚝 떨어졌고요.
음.
마이크론은 사, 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왔거든요.
실질적으로 에이치비엠을 놓고 보면은 이제 이인자 자리에 올라온 거죠. 그런데 원래 그래픽 디디알과 엘피디디알 잘하던 업체였어요.
예.
그러니까 전체 생장 capa가 작다라는 거지 기술력은 이미 가장 최선단에 있었던 기업이기 때문에 최근에 그 결과물들이 좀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이런 과정에서 우리가 또 주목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요. 앞으로의 판세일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의 현황은 어떤 흐름으로 읽어봐야 되는지 박사님께서 쭉 잘 말씀을 해주셔서 이제 이해가 됐는데요. 업계에 계신 분들이나 투자하시는 분들은 지금 두 가지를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하나는 중국이 지금 드세게 치고 올라올 것이다. 그래서 또 미국도 미국 자국의 반도체 기업을 육성하려는 목표가 사실 분명해 보이니 그 과정에서 한국의 반도체 위상이 예전만 못할 것 같다라고 부정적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한 축 있는 것 같고요. 반대로는 무슨 소리냐. 반도체는 아주 특이하게 지금도 거의 두 자릿수에 가까운 성장률을 계속 보이면서 사업 규모가 커져가는 산업이니 이제는 뭐 휴머노이드 로봇이라든가 뭐 on-device 에이아이라든가 각종 그 디바이스에 추가적으로 반도체 수요가 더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반드시 한국 기업들을 찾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아직 괜찮다. 이렇게 보는 견해들이 공존하는 것 같아요. 박사님 의견이 궁금합니다.
절대적인 정답, 절대적인 맞고 틀림은 있지 않겠지만 일단 중국의 영향을 놓고 보면은 중국 기업들의 확실히 기술력에서 굉장히 빠르게 올라온 건 맞는 것 같고요.
네.
그거를 시장 점유율로 우리가 이제 판단을 하잖아요. 객관적인 지표니까.
예.
작년 말까지는 디램, 낸드 시장 점유율에서 중국 업체들은 아예 찾아볼 수 없어요. 물론 지금도 개별 업체로는 없습니다.
음. 네.
없는데 거기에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능, 한국과 미국, 대만 기업들 제외하고는 시장 점유율 다 합쳐도 일 퍼센트가 안 되는 수준이었어요. 그러니까 무시해도 되는.
예.
근데 올해 일 분기, 이 분기로 가면서 기타라고 표현된 기업명은 없지만 그 기타가 대부분은 중국 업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육 퍼센트가 높아졌어요.
예. 야.
불과 반년 사이에.
예.
이게 지금은 모 기관에 의하면 올 연말 되면 두 자릿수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놀랍네요.
이거를 무시할 수 없는 거죠. 물론 기술력은 아직 좀 뒤지는 게 맞지만 시장 점유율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시장의 파이를 가져가고 있다라는 결과물이거든요.
예. 예.
그런데 대부분 중국 기업들하고 경쟁을 해야 되는 건 한국의 중국 공장일 거라고 생각이 돼요. 아까 우리가 초반에 얘기해 나왔던.
예.
그래서 중국에 있는 한국 공장들이 점차 가동률이 낮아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이런 리스크 요인.
음.
그래서 중국의 기술력이 아니라 사실 물량 공세로서 한국의 시장을 잠식하는 것이 리스크다라고 이건 현실화되고 있다라는 거는 이제 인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된 것 같고, 그다음에 두 번째, 이제 미국의 자, 자국 반도체에 대한 여러 가지 지원 같은 것들, 제가 볼 때 냉정하게 막 바이든 때는 보조금이었고 지금은 관세로 바뀌긴 했었지만 보조금을 뭐 줄지 안 줄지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예. 예. 예.
근데 티에스엠씨는 이미 받았으니까 이렇게 돈을 써가면서도 외국 반도체 기업들을 미국의 공략 짓게 하려는 의도는 그냥 영토 내 공장이 갖고 싶은 거예요. 이게 국적이 상관이 없어요.
음. 예.
그 이유는 사실은 제가 뭐 종종 방송이나 책에서도 언급을 했었지만 이천이십 년도 팬데믹이 글로벌하게 있으면서 물류가 완전히 막혔잖아요.
네. 그렇죠.
미국이 사실은 제조업 기반은 좀 취약하잖아요. 수십 년 동안 너무 삼 차 산업 위주로 하다 보니까 그래서 대부분의 주요 산업들이 수입이 안 됐어요. 수입 증가율이 갑자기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삼십. 그러다 보니까 품귀 현상. 돈이 있어도 물건을 못 사는 거예요. 소비자들이. 안 되겠다. 이게 옛날에는 뭐 나프타 협정이 있었고 에프티에이가 있으면은 뭐 관세도 없으니까 그냥 내 공장이겠거니 했어요. 해외에 있어도. 근데 물리적으로 막혀버리니까 내 땅에 있는 공장만 내 물건이 될 수 있구나.
음.
돈이 있거나 없거나 상관없이.
아, 예.
그래서 배터리라든가 반도체는 핵심이잖아. 미래의 가장 핵심인 부품들은 국적에 상관없이 공장이 미국에 있어야 내가 필요할 때 그 물건을 쓸 수 있다라는 그런 이유 때문에 시작이 된 정책들이라서 반드시 미국 기업을 꼭 육성하려는 의도는 크지 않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예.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앞서서 말씀 주셨던 중국의 치고 올라옴은 분명히 보인다. 그렇지만 미국이 자국 기업만 육성하려는 것은 아니다. 이런 상황이고요. 그렇다면 오히려 미국은 어떻게든 자국 내에 중요한 제품들에 들어갈 반도체를 중국 건 안 쓸 것 같아 보이거든요. 그럼 우리에게 아직까지 큰 기회가 있는 거 아닙니까?
중국 거를, 중국 기업하고 일단 거래 자체가 굉장히 제약이 많이 있는 상황이죠. 미국 기업들은 특히 그 아이티, 음, 빅테크라고 할 수 있는 기업들은 중국산을 아마 대부분 쓰지 못하고 있을 거고요.
예.
그래서 한국산 아니면 미국 마이크론 제품을 쓸 텐데, 근데 지금 사실은 이제 뭐 이런 부분을 좀 이제 확대 해석하면 뭐 패권 전쟁이라는 표현을 사람들이 쓰기도 하고 하는데, 이제 미국에서 이런 흐름을 보여줄 때 어, 중국 기업들이 사실은 그러면 미국에 수출하기 위해서 공장을 짓는 거냐라고 거꾸로 우리가 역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예.
많은 돈을 내서 뭐 백조 원, 이백조 원의 펀딩을 해서 반도체를 자국에 육성을 하는데, 제가 볼 때 이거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 내수용이에요.
네.
미국에 수출할 의사 자체가 애초에 없는 거죠.
음.
왜 그러냐면은 박사님 저보다 경제를 더 잘 아시겠지만 중국의 경제 무역 구조를 보면은 연간 한 육백조 원 정도의 흑자가 발생을 하는데 육백에서 팔백조 원.
예.
근데 반도체 한 품목의 수입액이 오백조 원이에요.
아.
무역 수지는 적자가 삼백에서 삼백오십조 원.
예.
그러니까 무역 흑자의 한 육십, 칠십 퍼센트를 반도체 하나에서 적자를 보고 있는 것만큼의 규모.
음.
이거의 절반만 국산화를 하게 되면 무역 수지가 굉장히 겨-, 개선이 되겠죠.
예.
그런데 지금 미국이 십 년 동안 백팔십조 원 투자한다고 했어요.
예.
근데 백팔십조 원 십 년 동안 투자해서 일 년에 오백조 원의 절반이면 이백오십조 원의 그러니까 무역 흑자가 발생을 한다면 굉장히 경제적인 투자인 거죠.
음, 그렇네요.
이런 어떤 중국의 입장과 갖고 있었던 그 이면의 상황들을 이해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이해했습니다. 어, 급변하고 있는 반도체 시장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지 오늘 여쭤봤는데요. 혹여나 이제 최종 관세 협상이 다 마무리되면 이제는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지도 한번 나중에 꼭 말씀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주완 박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